자, 오늘도 이 마켓나우 3부 무사히 끝내고 나왔고요. 오늘은 다른 무엇보다도 이 제가 갖고 온 이 종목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그렇게 강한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AI 홈닥터라는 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비대면 진료 합법화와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근데 아직 이 법 자체가 합법화되지 않았죠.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코로나 이 재유행에 대한 뉴스가 지금 해외에서 중화권 지역에 특히 이제 중국과 홍콩, 대만, 태국까지도 이 이제 이 변이 바이러스가 유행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이 감염병을 국내에 유입시킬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지난주에 끝난 이 그 컴퓨텍스 2025 이 대만에서 있었던 전시회인데 굉장히 큰 전시회입니다. 근데 여기에 참여했던 기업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 세계로 다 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도 이 코로나의 재유행을 좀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이 AI 홈닥터 속에 들어오는 것들은 굉장히 필요한 그런 서비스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AI 홈닥터는 무엇보다도 대선 공약으로 나오면서 이게 의료 사각지대를 축소시킬 수 있고 지방의료 시스템을 확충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비트컴퓨터 이쪽은 국내 의료정보 시스템 원격진료 1위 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AI 융합 의료 플랫폼 구축과 클라우드 기반의 통합 시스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국내 최초의 클라우드 기반의 통합 EMR, 이게 EMR이 이게 전자의료 차트예요. 이런 시스템 클래머를 상용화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이 비대면 진료가 합법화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비케어, 이 종목은 의료정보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인데 이 업체가 국내 병의원 전자의료 차트 EMR의 시장 점유율 1위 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업체들이 물론 비대면 진료가 합법화되면 가장 큰 수혜를 보죠. 무엇보다도 전국에 25,700개나 되는 병의원 17,700개, 그 다음에 약국 8,000여 곳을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 무엇보다도 이 회사는 그 병의원이나 의료용품 또 의약품 온라인 쇼핑몰인 미소몰닷컴을 갖고 있고 여기서 국내에서는 위고비라고 비만 치료제를 최고로 많이 최다 보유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최대주 GC케어, 즉 녹십자 쪽하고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죠. 그런 면을 잘 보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케어랩스라는 회사. 이 회사는 이 아까 좀 말하면 제가 좀 이렇게 버벅거리긴 했는데 월요일 날이라 그렇습니다. 병원이나 약국을 검색하는 서비스는 굿닥. 여기에 이제 병원 6,000곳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뷰티케어 관련해서 그 커뮤니티 앱인 바비톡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비톡을 통해서 이제 외국인 이 의료 관광, 미용 관광 오시는 분들이 여기를 통해서 많이 소개를 받죠. 그다음에 굿닥은 누적 다운로드 수가 1,100만 건, 그다음에 매월 100만 명 이상이 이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비대면 진료를 한시 허용했을 때 최대 수혜자였고, 요번에 이 비대면 진료를 합법화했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게 케어랩스가 될 수 있어요. 이런 면 때문에 잘 보시고, 두 번째는 디지털 화폐 쪽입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디지털 화폐가 많이 화제가 된 건 중국이 가장 앞서 있고 디지털 위안화를 실제로 실증에 사용해봤고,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좀 뒤처져 있습니다. 미국은 이 디지털 달러 이쪽 갖고 이제 기축통화로서 이걸 온라인까지 시장을 확장해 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중국은 이 오프라인에서의 미국 그 달러화에 대해서 이 기축통화 위상을 온라인에서 위안화를 갖고 대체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온라인 쪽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은행이 중앙은행으로서 디지털 화폐, Central Bank Digital Coin 해가지고 이쪽 부분에 대한 시연을 이제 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 이거를 시연했을 때는 그 제한된 공간 내에서 테스트를 한 것이고, 이거를 일반적인 시장에서 사용하는 건 좀 다른 면이 있죠. 그리고 한국은행이 2025년부터 CBDC 기반의 예금 토큰 발행과 복지교육 바우처 테스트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게 이 KCT 쪽도 이런 CBDC에 대해서 수혜를 가장 먼저 볼 거고요. 무엇보다도 CBDC 자체가 KCT라는 회사 자체가 금융단말기 및 특수단말기를 이런 시스템을 전문적으로 공급하는 회사예요. 즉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많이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융자동화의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오는 건 이런 온라인상에서의 이런 디지털 화폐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새로 이제 도입이 되면 단말기들을 다 바꿔야 돼요. 그래서 아주 큰 장이 서는 겁니다. 그런 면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KCT는 금융권 CBDC 기반의 결제망과 실물 인프라 구축의 수혜를 볼 뿐만 아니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나 토큰 증권 STO라고 그러죠. 가상자산 ETF가 제도화됐을 때 수혜를 보게 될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한국정보인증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는 다우키움그룹의 계열로 통합보안인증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유명해진 건 국내 최초의 인증기관으로서 공인인증서를 발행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뭐 작년인가 재작년까지는 이 공인인증서가 있어야만 이 비대면 거래를 할 수가 있었어요. 온라인 거래를. 그런데 이제는 이제 이런 인증을 다양화하면서 꼭 공인인증서 아니더라도 이 개인이 온라인에서 거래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죠.
비대면 거래하는데. 그리고 최근 들어서 SK텔레콤 사태가 벌어지면서 금융거래에 있어서 개인인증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한국정보인증이 갖고 있는 기술이 굉장히 좀 부각되고 있죠. 그리고 이 회사는 무엇보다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관련해서 은행권이 실증 사업을 벌이는 데 참여하고 있는 페어스퀘어드 랩이라는 회사의 지분 20.5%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지분이 나중에라도 이 스테이블 코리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이 되면 여기에 한국정보인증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 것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톤이라는 회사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한국정보인증은 은행 간 은행 거래에 있어서 그 개인 인증을 하는 회사라면 아톤은 핸드폰, 모바일 상에서 이 모바일 OTP나 패스앱을 통해서 인증을 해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그 핀테크 보안 기업으로 이제 유명하지만 또 한편으로 양자 내성 암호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또 좀 주가가 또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1분기 매출액이 170억에 당기순이익이 55억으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놨어요. 그리고 한국은행이 추진하고 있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실증 사업에 참여해서 나름대로 좀 좋은 그 실증에 대한 그 결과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 말뜻은 아톤이 이 중앙은행, 한국은행 중심의 그 CBDC가 출발할 때 모바일 쪽에서 아톤의 인증이 참여할 가능성이, 그러니까 아톤의 인증 기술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 말은 미래 수익성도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A. 이쪽은 감사보고서 제출 시즌이기도 하면서 경기 침체 한계 기업들이 나타나고 실적 우량주를 인수해서 사업 다각화를 하려고 하는 그런 회사들이 이 M&A에 나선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한진칼입니다. 한진칼은 지금 한진그룹의 지주회사지만 최대주주인 조원태 회장 일가가 지분이 20%밖에 안 돼요. 이 말뜻은 최대주 지분, 그러니까 이 지주회사지만 지주회사에 대한 그 지배권을 50% 플러스 한 주 이상 가져가야만 오너 일가가 걱정이 없는데 오너 일가가 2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주회사 체제를 갖췄다 할지라도 경영권에 대한 도전을 받는 겁니다. 델타항공이 한 15% 갖고 있고 한국산업은행이 10%를 갖고 있는데 이 둘이 합치면 25%라 최대주 지분 이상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 공격자 쪽인 호반건설 쪽은 18.5%를 갖고 있습니다. 이 말 뜻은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한진칼의 경영권을 탈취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조원태 회장도 우호 지분을 찾고 있는데 그 우호주주가 LS그룹입니다. LS그룹은 이번에 그 LS그룹 계열사인 LS전선과 또 그러니까 이 호반건설의 계열사인 대한전선이 이 특허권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호반건설이 이 LS그룹의 지주회사인 LS의 3% 지분을 취득을 했죠. 이것 때문에 말 그대로 좀 그 LS그룹 쪽에서 좀 열받은 상태예요.
그래서 한진그룹의 이 조원태 회장 쪽과 손을 잡고 요번에 여기에 대항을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호반건설은 올해 추가 지분 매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뜻은 이 추가적으로 지분을 넘겨서 이제 20% 이제 조원태 회장보다 더 지분을 많이 가져가고 향후 산업은행이나 또는 미국의 델타항공 지분을 넘겨받아서 확실하게 이 경영권을 한진칼의 지분을 지배주주로서 올라서겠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시장에서 말들이 많죠. 거기에 대해서 이 싸움은 명백하게 지분 대결로 가기 때문에 이쪽은 주가가 천정부지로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양쪽 중에서 누구든 50% 플러스 한 주를 먹을 수 있어야만 싸움이 끝납니다. 네. 자, 그리고 C&C 인터내셔널 오늘 주가가 폭락하고 있는데 이건 전형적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가 되는 겁니다. 색조 화장품 기반의 ODM 전문회사인데 사모펀드 ETF가 ETF인 에센트 에쿼티 파트너스가 에센트 EP라고 줄이는데요. 이쪽에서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참여해서 1,450억 참여하고 구주 20%를 떠오는데 1,400억을 투자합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은 그러니까 에센트 EP가 제3자 배정으로 이 최대주주 지분, 그러니까 제3자 배정으로 돈을 투자해주고, 그래서 1,450억이 회사 내에 쌓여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구주를 또 20% 배은철 회장 일가 거를 떠오기 때문에 1,400억을 해서 회사 밖으로 나가는 돈이고요. 실질적으로 1,400억을 들여서 인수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물론 앞에서 말씀드렸던 에센트 EP가 제3자 배정으로 참여한 것은 1년 동안 보유해서 됩니다. 이게 이제 그 40,100원의 발행까지만 당장 나올 게 아니라 1년 후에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지금 당장 뭐 차익실현 매물이 나온다는 건 우스운 거죠. 그리고 361만 주밖에 되지 않고요. 자, 그리고 이 지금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았기 때문에 지금 주가 폭락했는데 이 실적이나 이런 면에 봐서는 그렇게 많이 폭락할 게 아닌데 좀 너무 심하게 팔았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무엇보다도 이제 이 C&C 인터내셔널은 이 미국 쪽에 ODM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미국 쪽으로 수출하려면 이 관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이제 이 뭐 말 그대로 이제 수주가 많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요. 그런 면 때문에 실적이 나빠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자, 마지막 오늘 이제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은 카카오 게임즈 자회사인 넵툰을 인수했어요. 그리고 넵툰은 그 님블런스라는 그 주력 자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뭐 말 그대로 흑자 전환하고 중국 게임판을 이번에 내놓으면서 중국에서도 좋은 실적을 나타낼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넵툰을 인수한 건 절묘한 타이밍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넵툰이 갖고 있는 에듀테크 기술하고 캐주얼 게임 이런 것들을 잘 종합하면 크래프톤은 자신이 취약했던 종목 또 없던 사업부를 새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 크래프톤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53만여 주를 약 1,700억 규모를 주식 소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시장에서도 이 크래프톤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1분기 실적 역시 어닝 서프라이즈죠. 그런 면에서 크래프톤 뭐 사볼 만한 그런 가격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래프톤도 장기적으로 실적에 따라 주가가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높고 M&A를 통해서 신규 사업인 에드테크 시장에도 뛰어들어서 이쪽 분야에서 인도에서 수익을 많이 낼 가능성이 높고 이런 부분을 잘 보시고 M&A가 결국은 실적을 증가시켜서 기업 가치를 올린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